그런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 지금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 지금도 앞으로 또 열두 시간 정도 더 달려야 될 예정이라 일단은 디코 좀 들어가겠습니다.
필요하고.
맞구나.
야, 내가 왔다.
누나 몸 몸 괜찮아?
나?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 <laughs>
힘든 시간이 될 거야.
누나 지금 앰비션님 팀 지하세계 극한 지하세계 벨베스까지 클리어 직전이셔.
어. 에? 어케 했누.
그거 뭐지?
어.
우리 오늘 뭐 할 거냐면 풀 내실 찍을 거고 그리고 모든 거 다 해금하고 최종 엔트리 정하는 것까지 오늘 목표임.
어. 풀내실. 어. 어, 보고.
일단 오늘 적어도 어려움은 다 밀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다 밀어야 돼. 맞아.
그래야 이게 동물 능력이라는 게 생기거든. 근데 이게 하나 찍을 때마다 그냥 다 일 퍼센트씩 줘. 그래서 결국 이거를 많이 찍어야지 마지막 보스를 빨리 잡을 수 있어.
어쩐지. 아, 그렇구나.
너무 졸리다 싶으면 지지치면 빠르게 자고 일어나서 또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죽을 것 같으면 얘기하세요.
음. 음.
진짜 정신력이 어려
오케이.
진짜 나 난 진짜 죽기 직전이다.
음.
터진
누나 많이 힘들
<laughs>
것까지 인증하면은 우리가
것 같은데.
어.
쉬어줄게.
아, 오케이.
지금 방송 켰어 누나?
됐나요? 임무 성공? 오케이. 뭐 보상, 보상 받았나요?
어 렉 걸려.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야스오는 근데 유리지퍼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유리에프 괜찮아요. 맞을 일이 없어요.
어, 아파요, 어, 아파요.
아 잠깐 나 나 맞고 있는데? 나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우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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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짜, 으짜. <laughs> 어떻게든 각오는 있음. 카드 다 먹을게요. 맵에 있는 돈도 다 먹었고.
데미지 표시로 혹시 끌 수 있나? 아. 아쉽다.
브라이어 나왔어.
음 그래 그래 브라이어야.
아, 리븐이 확실히 후반 되면 죽을 수가 없네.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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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eveloper! Hey! 누클?
지화. 어우야.
오 shit 오 shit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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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노플각. 됐어. 아, 리븐이 확실히 후반 되면은 죽을 수가 없네. 됐다, 됐다.
아.
어, 됐다.
음.
와.
어.
어, 개빡셌다. 휴.
그래도 깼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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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아, 징크스 짱목을 못 잡아서.
현재 스코어, 현재 스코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도 화장실.
일단은 저기 이제 앰비션님 팀은 전부 다 클리어를 하셨고 이십이 분 삼십칠 초라고 하시거든요.
우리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십이 분 삼십칠 초보다 빨리 깨면은 저희가 이제 일 등.
우리도 오늘 올클까지만 하자. 우리도 오늘 올클만 하고 내일 합시다.
오케이, 아트록스.
아 가자.
어 야 얘는 빡세더라. 이거 어떻게 잡지?
이번에 잘해보자. 오자. 오, 이타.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네, 펜타킬 한번 넣어주고.
<laughs> 그래, 그래. 연출 한번 하고, 어.
자, 방심 니은, 방심 니은.
방심니은 이제 진짜다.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진짜예요.
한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입니다. 조심하세요.
먼저 가 먼저 가.
어디 갔어? 아, 이거 쓰나미구나.
야.
먼저 달려가.
어 브라이어 날아간다.
아, 야, 브라이어 공수고 날아가는 거 뭐야? 치사해.
다트 패턴이 뭐지?
오.
와 개 아파, 아파, 아파. 개 아파. 나 죽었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죽었어?
예.
어 나 죽었어. 야 이거 칼 날아오는 거 칼 칼 날아오는 거 힘들다.
와 뭐야? 나 죽었어.
칼 날아오는 거랑, 그리고 칼에, 칼, 아우, 팔.
죽었다 이거.
와, 죽었다.
와!
와.
아니, 그리고 칼이 밀려.
어?
이거 주변에 있으면.
어?
아트 세다.
아트, 아트, 아트님 좀 세시네.
어 지금 징크스 프리딜 좋은데?
진짜 개빡딜하고 있는데.
패턴 조심, 하이 패턴 조심.
아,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아, 죽었다. 아이씨. 그래도 다들 살아나셨나요?
어디서 들었어?
살린 살린 쪽으로 할게 살린 쪽으로.
어, 아직 사십 초 남아서 좀만 더 버티고 살려. 아직 멀었어.
도저히.
됐다, 됐다. 와!
오케이.
어, 빡셌다. 어.
징크스 good!
Good! 잘했다, 잘했다.
됐다, 됐다. 어려움 다 깼다. 이제 동물 능력 사용되고 이제부터 좀 더 쉽지 쉬워지지 않을까.
음. 음, 음.
이제 새 스테이지 남았습니다. 고행군을 이어가야 해요 이제.
좋습니다. 돈 많이 벌었다.
업그레이드.
이제 시작이야 이제.
아, 동물 능력이 이거구나.
업그레이드를
이십 분 삼십사 초라 현 일 등인 것 같은데?
아니, 저희가 일 등 아니에요. 왜냐면 저희는 삼성 깬 게 아니라 이성 깬 거라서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아, 어떤가 볼까? 오, 뭐야.
아 노래 들으면서 해야겠다.
하루 더 하라 하루 더 하라고 이거를?
아, 바닥에 깃털이 깔리고.
아 지금 삼 단계 하고 있죠 저희? <laughs> 지금.
음. 맞네요.
음.
괜찮은데 자야?
그러니까, 완- 업그레이드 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은데?
무 무기 업글이 제일 중요하긴 하다.
와우! 아, 야, <laughs> 아, 이놈의 파도.
무기 업글.
아 이럴 때 유지 시간이 쉴드 유지 시간 아 유지 시간을 주면 쉴드가 더 오래 유지돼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아아 아 쉣.
어, 아우, 야.
지금 아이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증강 못, 증강을 못했어.
이걸 못 잡아? 땅굴, 땅굴 조심. 땅굴 파고 있을 때 한 원콤 나거든요? 그것만 피해 잘 피해 봅시다.
안 살아나 일단.
아야, 아야, 아야.
야스오 있긴 해야겠다. 이거 잡몹이 안 잡힌다.
어, 잠깐만, 이거 피할 수가 없는 각이잖아요, 이건.
아 씨.
아
확실히 보스 오면 리븐이 확 죽어.
아!
확실히.
투자해 안 되겠다.
잠깐만요. 잠깐 시작하지 마세요.
브라이어 내리고 야스오 올리자는 얘기도 있어.
야야, 징리.
자야 근데 괜찮았잖아.
자야 나쁘진 않았는데.
자야. 아 모르겠어 근데 징크스보다 센가?
아, 근데 사거리가 좀 짧아서, 어, 후반에 빡딜 넣기엔 징크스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징크스가 더 센 것 같은데? 징크스가 더 센 것 같아 단일 딜은.
음, 그니까.
장막만 해드릴게요.
좋아, 가보자.
어 잡몹만 잡아 잡몹만.
바닥만 봐, 바닥만 봐.
이번엔 단공 스태틱이라. 어 여기는 상어 봐야 돼 상어.
어, 상어 잘 봐야 돼. 저거 엄청 세다.
렉사이가 땅굴 파면서 다니는, 렉사이 근처로 가면 안 돼 그냥.
음.
맞아 맞아. 렉사이 렉사이 돌진도 엄청 세.
어 계속 쓰고 있어요. 쿨 될 때마다 쓰고 있어요 그냥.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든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
야야 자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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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자야 손절.
어, 야, 야, 징크스가 훨씬 센 것 같아.
자야 아니야?
자야 아니야 자야 아니야. 깼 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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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Yes yes yes.
아니야?
자 넘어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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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유.
좋았어.
아야야 자 자야 손절해.
영타.
야 자야 못하겠다.
나이스. 야, 야, 진짜 징크스가, 징크스가 좋아.
자야 손절? 야!
아니, 점사가 징크스가 훨씬 좋은데? 아이고, 힘들어.
쉽네.
아 자 자야 존나 약해. 아 괜히 해금했네 이거.
<laughs>
아니 뭐 좋다 그러길래 했는데 지금 이만한 쓰레기가 없어 지금. 솔플 할 땐 좀 좋은 것 같긴 해. 사 인 큐에선 구려.
솔프랄 땐 나쁘지 않을지도.
나 동물 능력 벌써 사, 육 레벨이야.
오, 아, 나도 찍어야지.
아 근데
쓰고 있어 동능력?
어 나는 그 피해량이랑 이속 삼 단계까지 열고.
칼 날라오면 야소 장막.
아니 브라이어가 진짜 쉽긴 쉽다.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어려워.
바닥 조심하세요. 아, 아이씨.
맞대중 맞대중 맞대중.
죽었어. 둘밖,
브라이어랑 딱 붙어 있어요. 브라이어가 노래 부르고 있어요 제 앞에서.
둘밖에 안 남았어요. 조심. 뭐 알아서 하겠지만.
지금 뭐 조심, 조심이란 얘기가 나와요 지금?
와, 리븐. 와. 와, 리븐 뭐야. <laughs> 리븐 미쳤는데?
브라이어 개쉽다.
이거
나이스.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가자!
너무 쉬운데?
이지.
너무 쉬운데?
아 이제 지하세계야 얘들아. 그 지하세계가 왔어.
지하세계로. 근데 오히려 그 칸을 금방 깬다. 희한하네.
와 지금 와 리븐 오천칠백만.
와, 미쳤다.
<laughs> 오천칠백만.
와 뭐임?
어케노.
몇 시간째냐 우리?
그래?
우리 뭐 많이 했네?
일곱 시간 했구나.
많이 했네 생각보다 오늘. 여섯 시간 한 것 같은데 누나 기다린 거 빼면.
음, 일곱 시간.
응.
아 죽었다. 저는 일단 죽었어요 님들.
네.
방어력! 오 아닌가 사나 사나.
여기 무슨 일이야?
오! 오!
어, 브라이어가.
시험 칠까요?
와!
뚫어줘 누나 뚫어줘.
안 되네.
아, 아이씨, 뭐야.
안 되네, 안 되네.
에이.
빡세네. 와 개빡세다 진짜. 이거는 진짜 빡세다 여기는.
좀 안 좋게 나왔어.
나 공인 되는데.
어, 아.
이거 뚫어야 돼.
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으, 답답. 아.
와 되냐 이거? 아!
아.
아, 아, 까비.
마지막, 마지막에.
아. 아.
아, 일로 오네. 아!
아, 근데 피하기가 너무 힘들어.
아!
짓 없어?
아이고. 아,
아.
아, 이거 어떻게 사냐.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니야, 근데 이거 리븐이 너무 초반에 똥이었어. 아니야, 이 리븐 장판.
어 나 죽었어. 야! 리븐 하나야. 리븐 하나야.
음.
나 살아나?
조금만 버티다가 왼쪽에 어 뭐야 지금 뒤쪽에 쪼르륵 있긴 해.
안전 어디 있니? 열두 시 안전인가?
열두 시 안전이다.
아 거기 안 돼.
한시 안전 같은데, 한시?
어 거기 안 돼. 가만히 있어.
열두 시도 안전이야 열두 시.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응. 근데 이거, 어, 리븐은 움직여야 하는
리븐 계속 움직여야 있어서.
여기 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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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살려 다 살려.
챔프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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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이번 끝내 이번 끝내자 이번 끝내자. 이십오만
이만 딜, 이만 딜.
지금 잡아야 돼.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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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지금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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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좀만, 좀만, 좀만.
됐다.
아!
아!
어, 베르베르트 진짜 이거.
어 베레트 씨.
아, 힘들어.
어우.
어, 야, 나 너무, 너무 해가지고 지금 손톱이 아프다.
됐어, 됐어, 됐어. 나 나 손가락
너무 눌러가지고.
와 박나나 박광.
이야 박나나 리븐 쟤 뭐야?
왜, 왜, 왜. 와, 이번, 이번에 근데 좀 증강 잘 뽑았어. 처음에 저거,
어 대장정에
예.
저거 대장정 뽑아가지고.
지렸다.
아우.
야, 쏘할 사람?
화장실 좀 다녀올게 화장실.
저, 저 화장실, 저, 저도 화장실 좀.
나 와.
어 화장실.
잠시만 갔다 올게요.
아 됐어. 아 아 그래도 가요.
잠깐만.
재훈아 왼쪽 왼쪽 가면 내가 나를 살릴 수 있거든.
어, 아.
아!
아!
맨 왼쪽 맨 왼쪽 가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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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너무 아깝다. 오케이. 어, 강화 다 했다.
라스트 카드 없죠?
네, 다 먹은 것 같아요.
야 진짜.
아, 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자 징크스 재훈아 재훈이 재훈이가 나랑 붙자.
오케이.
지금 개센데?
거의 좀 세지 않나요 지금?
센, 센 것 같은데요?
지금 개센데?
많이 세지
센 것 같아요.
좀 많이 센데요?
않나요 지금?
나 지금 역대급 성장이야. 나 역대급 성장이야.
이사슬 안 본다고? 미쳤네.
와, 이사수를 안 봐?
와 미쳤다. 진짜 미쳤는데? 야야 진짜 미쳤다. 자 징크스.
너무 잘 어 너무 잘.
자 징크스 야스오에 딱 붙어 있으세요.
잘해보자. 네.
칠백만 원이야 정신 차려!
잘해보자, 잘해보자.
장막이 너무 의존하면 안 되겠다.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피해, 피해. 무조건 피해, 무조건 피해.
음.
장마가 그냥 덜 날라온다고 생각하면 돼.
빡딜 빡딜 빡딜. 딜 몰아 딜 몰아 딜 몰아.
칼 날라와, 칼 날라와.
재훈아 징크스
딜 몰아 딜 몰아 딜 몰아.
와, 이거 때려, 때려, 이거 때려, 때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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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하는 데 집중, 피하는 데 집중. 와 헤일 헤일 헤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헤일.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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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따다다단 따다다다단.
끝내 끝내 끝내.
헤일 와요.
제발!
아우, 나 죽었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끝났다. 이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이것만 더, 이것만. 아, 죽었어? 아, 잠깐만.
야, 깼다, 깼다 하지 말고.
죽었는데 이거 되나?
집중, 집중. 살릴 수 있어?
어 잠깐 나 잘했어.
어, 나이스. 얘 어디 있냐?
어, 이거, 이거 근데 개빠른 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이거, 이거 일 등이다, 일단.
아이, 좀 조용해봐.
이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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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빠르다.
아니 근딜가 미쳤네 진짜.
아, 이거
근들갑 좀 떨지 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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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거 개빨라.
집중한대.
지금 미쳤어.
근들갑 떨지 마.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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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집중한대. 됐다! 아, 야,
오케이.
아, 깼어, 깼어, 깼어.
나 진짜 개빡딜했어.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몇 초야 몇 초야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나 진짜 개빡딜했어, 얘들아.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몇 분?
아, 인정, 인정. 지렸어. 이십 분대 같은데, 이십 분대?
몇 분이야?
이십 분, 이십 분!
오, 일 분 이십이 초!
몇 분 몇 분?
이십 분이다!
한 판 더?
와. 어, 야, 아니, 근데 나 진짜 개 잘했어.
와 박나나 빡대를 개 많이 했다.
야, 아니 근데 우리 야 근데 나
나 진짜 개 잘했어. 나 진짜 마지막에 진짜 안 죽었어. 진짜 잘했다. 아, 나 진짜 개빡딜했다.
와 박나나 삼천만 딜?
나 진짜 개빡딜했어. 진짜 이건 진짜 내가 봐도 잘했어.
우리 오늘 동물 능력 한 오십 레벨까지 푸는 거 어때?
야, 우리 미니언도 이제 일 등 먹으면 어때?
우리 그냥 싹 집어 먹자.
이제 최다 미니언까지.
금수는 안 가려? 진짜 좌절감인 포인트.
힘들어.
이제 저쪽 팀 자고 일어나. 자고 일어났는데 어 뭐야 저기 우리가 먼저 깼는데? 하고 기록 단축하려고 하는데 올라오는 시청자의 말 한마디. 저기는 동물 능력 백 단계 다 열었대요.
<laughs>
아.
거기 왜 동물 능력 몇 가지 찍었을라나?
그래서 저기도 우리랑 비슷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찌릿하긴 했어.
야 여기 동물 능력 없는데?
거기 동물 능력 없다고? 어떻게 깼어?
동물 능력이 영 단계야 지금.
<laughs> 어떻게 깼냐 근데?
아니 근데 어떻게 깬 거야 저기는?
이 사람들 게임 개 잘하네 진짜.
아니야 우리 존나 못한다 진짜.
뭐야?
존나 웃겨. 야 여기 심지어 피해량도 오 단계밖에 없고 방어력 삼 단계, 최체 삼
에?
아니 어떻게 알아?
진짜?
근데 쟤 너 어떻게 알아?
단계, 지속시간도 다 안 돼 있고 이동속도도 안 돼 있고 범위 크기도 안 돼 있고 여기 돼 있는 게 없어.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우리 게임 개 못하네.
개못하네.
야 얘들아 이거 안 돼. 야 우리 이거 실력으로 안 돼. 자고 일어나면 져. 이거 동물 능력으로 이겨야 돼. 우리 능력이 아니고 동물 능력으로 이겨야 돼.
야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동물 능력 백 단계를 찍어 놓는 거야.
야 우리 우리는 능력이 없어. 동물의 능력으로 이겨야 돼.
아니 저 이십이 분이 저거 없이 한 거라고?
와 미친 사람들인가?
와, 대박이다.
이 사람들?
어떻게 했지?
앰비션 팀 자고 일어났어. 오후 두 시. 아 기록 좀 밀어볼까? 발제 방송 중. 방송 시간 이십팔 시간.
<laughs> 동물 특공대 동물 능력 팔십구 단계.
레벨 칠십칠. 레벨 칠십칠 단계.
야 그러면 난 진짜 역겨워서
아,
난 안 해.
안 해. 역겨워서 쟤네랑 안 해.
나는 곧 넘겨줘. 그럼
아 나 진짜 내, 내가 진짜 만약에 상대팀이면은 우리 같은 애들이랑 게임 안 해.
더러워서 구경물 치니까 게임 안 해 나는.
진짜 짜증나서 안 해.
아니 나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나 같아도, 나 같아도 안 해.
나, 나 역겨워, 역겨워. 존나 많이 했어 우리는.
야 여기 십 승 십오 패야. 여기 스물다섯 판 하고 깼어.
십 승 십오 패?
우리 몇 판 했는 줄 알아?
스물다섯 번?
야, 우리 아까
우리 칠십오
야
오십 몇 패인데?
판 했어.
우리는 씨, 우리는 한 사십오
뭐라고?
우리 칠십오 판 했다고.
게임 한 거 같아.
몇 판?
칠십오 판.
칠십오 패.
진짜로.
야, 우리 진짜 개 못한다.
여기 십 승 십오 패인데.
얘들아, 얘들아, 우리는 능력이 없어.
개 못한다.
동물한테 능력이 있는 거야 지금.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동물 능력 풀 땡기고 이건 해야겠어.
야. 아 근데 진짜 자고 일어나면 져. 진짜야.
진짜 개 못하는데 어거지로 이긴다.
네, 좋아.
아 지금 말할 시간 없어. 돌려, 돌려. 여기, 여기, 여기 아트록스 연습하면서 여기, 여기 작하자.
돌려 이거 어디서 해?
어
어 계속하자, 계속하자.
오케이, 저, 저, 뭐지?
아트록스.